사순절 여섯째 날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14장 나 주의 도움받고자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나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사순절 여섯째 날 겉옷을 벗어던지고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디매오는 시각장애인인데다가 구걸 말고는 생존의 방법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 아버지의 이름 디매오는 히브리어로 타메와 같은데 그 뜻은 더러워지다입니다. 그냥 마구 붙여진 이름임이 틀림없습니다. 어쩌면 그 이름 안에 그의 신분이나 출신이 표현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조선시대 노비들에게 함부로 붙여졌던 이름들처럼 말입니다. 조선시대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아들을 낳으려고 딸의 이름을 함부로 지었던 일은 지난 100년 안에도 수두룩하니 말입니다. 눈도 멀고 가난하여 구걸하며 살아야 하는 운명에 매인 이 사람, 심지어 이름조차 없어 희망도 없이 살아가야 하는 이 불쌍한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변 사람들의 만류를 무시하고 더 큰 소리로 이 이름을 부릅니다. 이름 없는 사람이 온전한 이름을 가진 사람을 한껏 불러 제끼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예수님이 그를 부르십니다. 바디매오는 자기의 겉옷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께로 갑니다. 예수님과 바디매오 사이의 대화가 오간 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는 곧바로 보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예수께서 가시는 길을 따라 나섭니다. 이제 더 이상 그는 길가에 앉아 있지 않습니다. 길을 가는 사람이 됩니다. 바디매오가 벗어던진 겉옷은 그를 올가매는 모든 것을 상징합니다. 태생, 장애, 가난, 신분으로 들쑤어진 운명 말입니다. 또한 세상의 온갖 질시와 모욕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최소한의 보호막을 겉옷이라고 표현한 것이기도 합니다. 결국 그 옷의 무게는 그를 길에 주저앉아 살게 했습니다. 길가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을 쳐다보며 겨우 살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어쩌면 그는 원래 눈먼 사람은 아니었을지 모릅니다. 새번역 성경이 괜히 다시 보게 되었다고 번역한 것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를 짓누르는 현실의 모든 무게가 그를 눈멀게, 아니 눈 감게 만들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예수님과 많은 사람이 지나갈 때 바디매오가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는 다른 말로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예수께만 특별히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그가 구걸할 때 늘 해오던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말을 다르게 들으셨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말을 한 푼만 주십시오라는 말로 해석해서 듣습니다. 그래서 주머니를 뒤져 동전 몇 개를 던져주고 맙니다. 지갑을 열어 1,000원짜리 한두 장 꺼내주고 그냥 지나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바라느냐? 그 질문에 바디매오는 다른 대답을 합니다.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바디매오는 자기가 부른 그 이름, 예수의 뜻을 알고 있었습니다. 구원입니다. 구원은 가야 할 길을 보는 것입니다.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어쩌면 날마다 어디서든 들려오는 소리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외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찾고 구함으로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서 영안이 열려 새로운 믿음의 시작이 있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동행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늘 안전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눈과 귀는 멀어서 세상의 허탄한 것들을 바라보고 있으며 주님이 바라보시고자 했던 그 아름다운 세상을 함께 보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을 찾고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며 주님 안에서 고침받기를 원하고 있사오니 우리의 간절한 소원과 기도의 제목 위에 응답 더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셨으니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만나고 관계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나누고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온전한 믿음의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늘 함께 동행하시며 새 생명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